안녕하세요. 한국 어디까지 가봤니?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더덕이고요.
김PD고요.
네.
저는 싱글입니다.
싱글?
싱글 벙글할 때 싱글입니다.
아,
아, 네네네네네.
솔로의 의미가 아닙니다. <laughs> 왜 싱글 벙글인지는
네.
음,
한 마지막쯤에 아시게 되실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궁금하다.
네, 오늘은 제가 김천 구미로 이제 잡았어요. 웬 갑자기 김천과 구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전답사 차원에서 경주를 갈 일이 생겼는데 경주만 갔다 오기가 좀 심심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저는 제 마음속에 경주에는 맛있는 곳이 없다라는 <laughs> 고정관념이 있어서 <laughs>
사실 그런 거 아닌가요?
중요합니다.
음,
네.
네, 이게 제 고정관념이죠. 그러니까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시면 꼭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고정관념이 좀 있어서, 그리고 이제 저는 일로만 경주를 가다 보니까
음,
음,
코로나 끝나고 꽤 오랜만에 가기도 했고, 그런데 약간 막 엄청난 기대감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뭔가 주변에 들릴 데 없을까 했는데 이제 경주 가는 길에 KTX가 김천 구미역에 서더라고요.
음,
음,
오,
그래서 한번 여기를 들려보자.
음,
음.
예, 왜냐면 제가 차를 놓고 가니까 렌트카 빌리기 쉽더라고요.
음,
그래서 가게 됐는데 역사학과 출신으로 보자면 볼 게 없어요.
그러니까.
네, 없지만 그래도 그냥 여행을 가시는
아,
음,
분들이라면 크게 갔다 오지 않고 좀 조용히 이 봄을 즐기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좀 저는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아,
좀 빡빡한 코스가 아니고, 네, 그냥 이 봄을 즐기고 싶을 때 렌트카 하는데 빌려서 김천 구미 1박 2일로 네, 갔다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어, 네네. 음, 오, 어.
음.
그러네요. 유명한 데 가면 소란스러운데, 그렇지 않고, 뭔가, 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느꼈던 좋은 점은 굉장히 괜찮은 숙박인데 숙박비가 굉장히 쌌어요.
음.
네.
오,
오.
한 3만 원 정도로 좋은 모텔을 구했는데 아마 다른 지역에 가면 한 7, 8만 원 할 곳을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싼 가격에 구해서
우와. 네네. 오,
그런 거 아닐까요?
또
그 실리콘밸리에 가면
어.
네.
숙소가 주말이 더 싸더라고요.
<laughs> 그럴 수 있죠.
아, 일하는 사람이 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김천 구미도 약간 그런 느낌이라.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한번, 아직 4월이 아니잖아요.
음,
네.
네, 저희가 4월 방송은 4월에 맞는 걸로 또 하면 좋고, 딱
음,
네네.
3월이니까 요 시기쯤 가면 좋을 곳을 한번 추려봤습니다.
네.
네.
네, 가장 따끈따끈해요. 최근에 다녀와서.
음,
네, 한번 볼게요. 저희 이제 김천하고 구미인데요. 경상북도입니다.
음.
제가 계속 생각해보니까 경상남도를 지금 건드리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제가 지금 전라남도와 경상남도를 한 적이 없는데, 자꾸 그 욕심이 있는 거죠.
아,
갔다 와서 꼭 하고 싶다. 왜냐면 물론 부산, 창원, 뭐 통영 이런 곳 다 갔다 왔었는데 다시 갔다 와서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네네네 그런 마음에서 지금 제가 계속 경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업데이트를 하고 싶다. 네.
경북에서 안동도 했었고 그쵸?
네, 네, 네.
음, 맞아요.
대구를 했었죠. 그리고 경주는 지금 제가 조금 더 모아두고 있어요.
네.
음,
네.
음,
그리고 관광적으로 할 곳이 많지 않아요. 근데 제가 엄청 많이 고민을 했어요.
음,
울진봉화 영주를 할까? 구미 김천을 할까? 근데
음,
음.
제가 최근에 다녀온 곳이기 때문에 한번 구미 김천을 넣어봤고, 특히 또 장점이 있다면 구미 김천역이라는 KTX역이 정차를 해요.
음, 음.
아,
그래서 굉장히 접근성이 쉽고 역 바로 건너편에 렌트카들이 경주의 5분의 1 가격입니다.
음. 우와.
역시 신기한 동네야.
네, 그래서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음,
그러네요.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낯선 동네인 거죠.
오,
왜냐하면
음,
네네.
미디어에서도 저희가 거의 볼 일이 없어요.
맞아요.
오,
김천과 구미를. 그런 곳을 오니까 되게 다른 곳에 와 있는 기분이 들었거든요.
음.
네, 칠곡과 군위, 상주 의성, 또 영동군, 뭐 무주군, 거창군을 다 접하고 있는 김천과 또 그 오른쪽에 있는 구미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아, 김천 옆으로 가면 전라도군요.
네.
음.
이 경상도의 가장 좌측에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음,
아, 네네.
네. 김천은요, 천이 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물이 맛있어서 물이 귀한 곳이란 뜻을 가지고 있대요.
음.
금천.
네?
아,
네네네네.
어,
김천을 운전해서 가보니까 아주 똑같다고는 볼 수 없어도 같이 갔던 친구는 익산 친구였어요.
음,
네.
음.
너무 익산 같다. 네.
어,
아, 음,
그리고 저도 그런 느낌도 받고 또 너무 공주시 같기도 하고, 네, 그
음,
음,
흐르는 강변을 따라서 이제 있는 되게 시골 동네의 느낌이 딱
음, 음,
음, 오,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음,
그래서 굉장히 조용한 동네. 네.
음,
음,
그리고 저는 김천과 구미를 가고 나서 놀랬던 건 굉장히 모든 시장이나 음식점을 갔을 때 종업원분들이 되게 친절해요.
음,
어,
지나가시는 분들도 저희가 서울말을 써서 그런지는 몰라도 되게
음.
음,
친절하고 관광객 대하듯이 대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관광도시가 아닌데. 그래서 굉장히 네,
<laughs>
신기하네.
낯설고 네, 신기한, 그리고 사투리가 그렇게 강하지 않게 네, 되게
음,
음, 음,
친절하시더라고요. 이제 김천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이게 유명한 것 같아요. 자두.
음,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음, 어,
의성도 자두가 굉장히 유명한데
음,
음,
자두나 포도.
음,
그 다음에 호두가 전국 생산량 1위라고 해요. 그래서 한번 가시면 호두 같은 거 시장에서 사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천안이 아니군요.
음.
네. <laughs> 천안은 호두 과자로 <laughs> 이쪽이 호두를 굉장히 많이 생산하고 또
음,
음.
양파나 샤인머스켓, 포도에서 약간 대세가
음.
음, 음.
샤인머스켓으로 넘어가고 있어서 그런 농사도 좀 많이 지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좀 웃긴 건 제가 안동을 갔을 때 계속해서 그 영탁의 잔상에서 벗어날 수 없었거든요. 영탁이라는 트로트 가수가 안동 출신인데 그것 때문에 영탁이 왔던 찜닭집, 영탁이 왔던 <laughs>
어, 아,
아.
떡볶이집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명해지고 영탁
음,
어.
영탁이었는데 김천에서는 김호중이라는 트로트 가수가
오.
음,
나왔어요. 이제 김천 예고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막 김호중 길이 있고 모든 도시가 김호중으로 다.
어,
와.
네, 그래서 역시 지금 우리나라에서 트로트의 힘이 대단하구나.
대단해. 음, 음,
또 그런 걸로 인해서 관광객이 많이 가기도 해요.
그러네.
어,
아.
사실은 송가인 씨 때문에 진도 관광객이 굉장히 많이 늘었거든요. 그때
세상에.
어.
당시에.
어.
또 김천도 관광도시는 아니지만 김호중 씨의 그런 발자취를 보러 <laughs> 가시는 분들이.
아이, 팬심이.
성지순례군요.
그쵸.
음,
왜냐면 왜 임영웅 씨 보러 포천 가시는 것처럼 사람들이
어.
음,
그렇게 관광을 또 많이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또 접근성이 좋으니까.
음,
그래서 그런 도시구나라는 것들을 느꼈습니다.
음.
음,
김천에서는 가장 갈만한 곳이 이런 게 숲 같은 게 많죠. 아무래도
어.
음,
이제 지방이고 워낙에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는 곳이다 보니까.
되게 깨끗하다, 숲이.
그쵸.
네.
치유의 숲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굉장히 좋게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여기는 안 가봤어요.
어.
근데
음,
음.
시간이 부족해서 그런데 저도 2박 3일 정도 여유를 두고 이런 자연을 느끼고 싶더라고요.
음.
음,
음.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는 자연.
음,
네.
음.
이런 치유의 숲 너무 잘 돼 있죠.
네.
힘든 등산길이 아니고 그러니까 산책을 하면서 느낄 수 있는 이런 숲이나 그 다음에 한옥 숙박 같은 게 구미나 김천은 잘 돼 있다는 생각을 받았어요.
음.
오,
네.
네.
김천 하면 사실 연화지라고 해서 조선시대 때 만든 저수지예요.
음,
오.
농업용수를 제공하기 위한 저수지.
오.
네. 그런데 여기 벚꽃이 굉장히 유명해서 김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유일한 전국구 <laughs> 명소라면서 꼭
아, 음,
아.
연화지가 소개되었으면 좋겠다고 <laughs>
음.
어.
했어요.
정말 예쁘다.
네. 네, 낮에도 이쁘지만 특히 야경이 굉장히 이쁜데 지금이
네.
아, 딱이구나.
벚꽃철이래요. 네.
음,
아무래도 이게 서울보다 밑이기 때문에
음,
아.
지금 가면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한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 되면 이곳이 엄청 벚꽃으로 흐드러지지 않을까.
음,
그래서 조용하게 저렴한 가격에 다녀오시고 싶은 분들한테 여행으로 너무 추천합니다.
음.
음,
네.
KTX 요금도 늘 부산을 기준으로 저희가 생각하잖아요.
음, 음,
근데 김천 쪽으로 가면 좀 더 싸요. 3만
음,
음.
원대에 네, 다녀올 수 있고,
음.
음.
렌터카도 1박 2일 빌려도 3만 원대에 다녀올 수 있고,
음.
보험료까지요?
네,
세상에.
와.
다녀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 저렴한 가격으로 여행을 다녀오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김천의 유적지라고 한다면 이 사명대사 공원과 직지사라는 곳이 사실은 붙어 있어요.
되게 많이 들어봤는데, 둘 다?
그쵸?
네.
사명대사라는 분도 들어보셨을 거고, 네, 직지사도 들어보셨을 텐데, 이 직지사는 우리는 직지사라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지만 직지심체 요절 때문에 직지가 유명하지만 그거랑 관련은 없어요.
음. 네. 음. 아, 그래요? 아,
음,
네네네네.
다른 거구나.
하지만 이제 김천에서 유일하게 사람들이 가는 사찰이기 때문에 요게 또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음.
음,
한번 여기는 가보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음.
약간 서북 쪽에 있거든요, 김천에서는.
네.
근데 김천이 워낙 그렇게 크진 않아서 역에서도 한 20분이면 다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어요.
음,
음.
사명대사라고 하면 자세하게는 아니어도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 이 사명대사는 임진왜란 때
음.
음.
굉장히 혁혁한 공을 세운 승장입니다.
음. 음.
무장이라고 하는.
<laughs> 승장.
네.
<laughs> 음.
<laughs> 승장입니다. 원래는 사대부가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14살, 15살에 부모를 다 여의고
오. 아.
음.
불교에 귀의를 했다고 해요. 근데 불교에 귀의를 해서 승려로서의 삶을 시작한 곳이 바로 직지사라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직지사 옆에 이 사명대사 공원을 만든 거죠.
아.
음.
음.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이 김천 사람들이 나들이 갈 때 여기를 그렇게 많이 간대요. 그래서 여기가 약간 관광 명소, 그 지역민들의 <laughs> 네, 잘 정비가 되어 있는 또 이 평화탑도 그렇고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간다고 하는데 저는 사명대사 공원은 이제 새 걸로 잘 지어졌으니까 와 이렇게 해서 봤는데 뒤에 보시면 직지사가 너무 좋았어요.
음.
제
음.
음.
기대보다 훨씬 더 좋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우리가 조선시대에 아무래도 임진왜란을 한다면 다들 이순신이나 뭐 권율 장군 뭐 이렇게 정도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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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조 빼고. <laughs>
<laughs> 뭐 이제 안동 가면 유성룡도 있고 그때
<laughs> 네.
음.
음.
당시에 너무나 많은 예, 사실은 너무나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러네, 그러네.
그의 주위에.
음.
그런데 사명대사가 절대 빠질 수가 없어요.
음.
원래부터 좀 유명한 스님이었다고 해요.
음.
일단은 이렇게 스님이 되기 전부터 워낙 똑똑해서
음.
음.
엄청나게 권세를 누릴 수 있는 이 친구는 관리가 되겠구나 했는데 이렇게 승려가 되고 고려시대 때는 불교가 국교였기 때문에 승과가 있었거든요.
음.
근데 조선시대 때는 중종 때 승과를 없앴다가 다시 잠깐 부활을 해요.
그쵸. 네. 아,
네.
음.
그때 아마 왕비가 불교에 깊이 빠져가지고 잠깐 승과를 부활시키기도
음.
혹시 문정왕후?
했다고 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분.
문정왕후입니다.
음.
그 센 엄마.
네. 네네네.
음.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더라도 조선이 통치 이념으로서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억제했던 거지 불교를 완전 억제했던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늘 예, 존중은 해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 승과에 바로 합격을 한대요.
음.
근데
어,
음.
그때 승과에 합격을 하면 이제 주요 사찰의 주지가 될 수 있는 정도의 예, 그거였는데 유정이라는 법명을 가지고 있었어요.
음,
유정이었을 때 조선 조정에서 봉은사의 주지로 임명을 하는데 그걸 거절합니다.
음.
음,
거절하고 이때 당시에 가장 유명한 고승이었던 서산대사를 찾아가요.
음,
금강산으로. 찾아가서 그분의 이제 제자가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분의 가르침을 좀 배워보고 싶다 해서 제자가 돼가지고 그때 당시에 뭔가 큰 깨달음을 얻어서 사명이라고 해서 이 사명이라는 이름이 이 큰 바다와 같은 마음으로 이제 그 백성의 마음을 헤아려주는 스님의 자세?
음,
약간 이런 의미로 이때 당시에 법명을 사명으로 바꾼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때 이제 사명으로 바꾸고 이 금강산 자락에서 승려 생활을 하시면서 절 관리를 하는데 이때 당시에 임진왜란이 터진 거죠.
음,
네, 임진왜란이 터지고 뭐 되게 유명한 일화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쳐들어왔던 일본 군사들을 말로서 잘 타일러서 보내고, 네, 그
오,
음.
정도로 능력이 있는. 왜냐면은 일본
음.
언변이, 네.
사람들이 불교잖아요. 대부분이.
아, 네.
음.
그래가지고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승려랑 대화를 하고 승려를 보내서 이제 협약을 맺거나 대화를 한대요.
음,
그런데 이제 딱 들어와가지고 이 이제 사명대사랑 대화를 했는데 너무 이 대사의 말에
음,
감화를 받아서.
네, 감화를
<laughs>
감동가발을, 오,
받아가지고 이제 스스로 물러나고 다시 다른 일본군이 못 오게 하고 막. 근데 그때는 그렇다고 해요.
음,
이제 불교는 살생이 금지잖아요.
음,
음.
근데 어떻게 이렇게 싸움을 하러 오느냐 이런 걸로 이제 잘 막았는데 이때 이제 조선 조정에서는 너무 군사도
어.
음,
없고 체계도 없고 힘도 없고 그래가지고 전국에 있는 승려들도 모아가지고 전쟁에 내보내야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음.
음,
조선 조정에서 했었나 봐요.
어.
그래가지고 선조가 서산대사를 불러가지고
음.
음, 음,
설득을 한 거죠. 근데 서산대사도 물론 고민이 많았겠지만 어쨌든 이 나라가 지금 존폐 위기가 있으니까 그래서 서산대사가 이제 선조의 말을 이제 받아들여서 전국에 있는 승려에게 이제 보내는 거죠.
음,
승병이 되어가지고 이제 싸우자. 그래서 사명대사도 엄청 고민을 하다가 이제 스승의 말을 받고 이제 전쟁에 투입이 되는데 이때 당시에 서산대사가 71살인가 그랬다고 해요.
음, 음, 어이, 음,
너무 이제 노쇠하셔서 사실은 실질적으로 전투를 할 수가 없고 이때 당시에 사명대사가 49이셔서 이제 실질적으로 승병 장수로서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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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할을 하면서 거의 대부분의 전투에서 이기는
음,
음,
혁혁한 공을 세우시고 네,
음,
어,
그렇다고 합니다. 뭐 그것뿐만이 아니고 나중에 이제 가면 일본의 장수였던 가토 기요마사라는 사람이 있어요. 모르셔도 됩니다.
음,
<laughs> 일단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가장 높은 부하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이제 그 높은 부하가 와서 지금 이 조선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에 대해서 같이 우리 한번 의논을 하자. 그러면 내가 이제 의논이 잘 되면은 전쟁을 끝내주겠다. 막 이런 협약도 다 사명대사랑 하려고 하고, 네.
음,
왕이 이제 사명대사를 보내고, 이런 것도 하고, 나중에 임진왜란뿐만이 아니고 정유재란 때도 엄청나게 이제 승병장으로 혁혁한 공을 다 세우셨다고 해요.
음, 음,
이제 그렇게 되고 나서 나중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사실 이 전쟁이 끝나잖아요.
음, 음,
그러고 나서 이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새롭게 등장을 하고 나서 조선과 다시 화친을 맺고 싶어 하거든요.
음,
그때 조선 조정에서 보냈던 게 사명대사입니다. 네.
음,
어, 외교관, 어,
그만큼 외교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고 갔어요. 사명대사 갔는데 너무나 잘 이야기를 하고 와서 그때 당시에 한 포로가 1,300명?
음, 음,
1,500명 되는 포로를 다 데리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음,
오,
그리고 일본의 승려들한테 소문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막 가르침을 달라고 엄청 환영했다고 해요.
음, 음,
오,
일본에서 엄청 환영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것도 머리를 되게 잘 쓴 거죠.
음,
물론 신하들이 가기 싫었던 것도 있겠지만 일본을
<laughs>
음,
<laughs> 그쵸. 이제 전쟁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오면은 내가 내 목숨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근데
음, 음, 음,
음,
신하들이 가기 싫어했던 것도 있지만 사명대사가 승려이기 때문에 또 그런 협약도 잘 되고
음,
음,
내 이야기도 잘 나눌 수 있게 되고 그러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사명대사의 가장 유명한 말은 그거예요.
음,
가토 기요마사랑 이야기를 했을 땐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계속 이제 의견 조정을 하다가 안 되니까 그럼 너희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음,
음, 음,
물어봤는데 우리나라의 보물은 일본에 있다라고 했대요.
음,
그래서 왜 니네 나라의 보배가 일본에 있냐 했더니 너의 목이 우리나라의 지금 보배다.
어, 아,
음, 음,
그래서 약간 기계가 있잖아요.
어,
적군들 사이에서
어, 어, 니 목 다, 어,
어,
네 목이 지금 우리나라한테는 가장 큰 보배다.
<laughs> 중요한 거야. 어,
그래서 그 기계에 다들 감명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음, 음,
일본인들이, 또 일본 승려들이. 네, 그래가지고 일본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인기 스타였다.
어, 음,
음,
우리나라에서도 우리나라를 잘 지킨
음, 아, 사명대사는 기세였네.
훌륭한, 네,
그치.
기세. <laughs>
어, 장난 아니었던 분으로.
기세와 네. 그쵸. 어쨌든 싸움도 잘하시고 굉장히 많은 전투에서 승리하고 어쨌든 우리나라를 잘 지킨
음, 음,
음.
육지에서 이 사명대사도 빼놓을 수가 없다. 네.
음.
음.
그래서 혹시 이제 초등학생 친구들이 그 임진왜란에 많이 빠져 있거든요.
어?
아.
그래요?
그런 친구들이 많아요.
어,
유치원 한 7살 때부터
어.
어,
10살 정도, 11살 정도까지는 임진왜란과 이순신, 이 전쟁에 한창 빠져 있을 나이예요.
음, 음,
그때부터 밀덕이 되나요?
예, 남자친구들이.
<laughs>
음,
그래서 근데 그런 친구를 자녀를 두셨다면은 이순신에 관한 이런 이제 유적지도 많이
음.
음,
가보셨겠지만 여기로 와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게.
다 알아요.
음,
오히려 이제 공부를 설렁설렁한 고등학생보다 지금 임진왜란에 깊이 빠져있는 초등학생들, 예, 7살, 8살들이 더 잘 아니까, 네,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밀덕 초딩이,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사명대사공원 꽤 크죠.
어,
네.
음,
그러네요.
산책 코스로 하기 너무 좋습니다. 이 다음에는 바로 직지사입니다. 직지사 같은 경우는 신라시대 때 418년에 고구려에서
오,
오.
왔던 승려가 만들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음.
음,
사실은 지금 전각은 다 거의 새로 지었어요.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임진왜란 때 여기가 거의 소실이 되거든요.
어,
음.
네, 거의 대부분의 전각이 소실이 되고 이제 중건을 하고 막 그랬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쨌든 이 자리가 1600년을 이어올 수 있었을 정도로 좋은 자리이고,
음.
음,
음.
네, 그만큼 기운도 좋고 여기에서 사실은 지금 가장 중요하게 행해지고 있는 거는 새로운 승려를 만드는 교육 있잖아요.
음,
음.
그걸 제가 이름은 잘 모르는데 신부님들이 신부님 수련하고 신부님 되는 장소처럼 여기도 그런 장소예요.
음, 음,
네.
아,
아.
그래서 그런 걸로 또 좀 더 알려져 있더라고요.
음, 3층짜리 기와집 신기합니다.
<laughs> 어.
네. 그리고 원래 이 오른쪽 위에 보시면 이쪽이 대웅전이거든요.
네.
이 대웅전도 2층짜리였다고 해요.
네.
예.
음.
그런데 이제 소실이 되면서 1층으로 바꾼 거긴 하고 생각보다 많은 전각이 있고요.
어, 음,
이쪽에 본사라서 주변에 많은 말사들을 거느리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말사들이 가지고 있는 보물이나 국보급의 유물들이 다 직지사 안에 있는 성보박물관에 모셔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음.
성보박물관 가시면 한 1600점 정도의 우리나라 유물들이 있어요.
오,
네, 안타깝게도 제가 갔을 때는 공사 중이어서,
와.
아,
네. 그래도 어쨌든 한 90년대 초반부터는 계속 성보박물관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 가서 우리나라의 국보도 있으니까요.
음.
음,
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도리사에 있던 사리탑에 있는 금동 사리를 모셔놓은 사리기입니다. 이 대웅전에 뒤에 걸려있는 삼존불 탱화 같은 경우에도 보물이에요.
네.
근데
오.
어,
이 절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조선시대 때 만들어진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조선시대 때의 미술을 다 알 수 있대요. 네,
아,
음.
그래서 이 조선시대 때 이제 이런 그림 그리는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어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보물이지 않을까 싶고, 그래도 이제 대웅전 같은 경우는 1600년대 중건이 돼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거니까요.
음.
미술 작품들을 좀 알 수 있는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네.
음,
그리고 쪼로 되어 있는 약사여래좌상 같은 경우에도 얼굴은 많이
음.
음,
형체를 알아볼 수 없어서 보물이 되었지만 약을 들고 있잖아요.
음. 아, 그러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 약사여래 좌상에 이제 기도를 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죠. 약사불
음.
어,
같은 경우에는 의사 같은 분이니까
음,
음.
치료의 기도를 많이 들어주시는 분이라서 이런 약사전에도 이미 약사불이 모셔져 있기도 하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 여러 기능을 가진 전각들이 많더라고요. 네.
음.
아.
비로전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전각들이 있는데, 네, 그런데 기도를 많이 하러 오시는 것 같고, 지금 제가 여기에 깜빡하고 못 넣었는데 사명대사가 여기 계셨을 때 낮잠 자던 돌이라고 해서 그 돌도
음. 음.
아,
이렇게 <laughs> 기념으로 놓기도 하고, 사명대사의 이제 입상 같은 경우에도 많이 놨고요.
오. 음.
음.
오.
사명전이라고 해가지고 사명대사의 이제 그림이 그려져 있는, 네, 전각도 있기도 합니다.
오. 음.
기본적으로 되게 커 보이네요, 절 자체가.
음.
크고요. 저는 왜 여기가 좋았냐면 진짜 산이 싹 저를 감싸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산중턱은 아니에요.
어.
나름 약간 평평하거든요. 제가 막
음,
어.
굽이굽이굽이 올라와가지고 딱 여기를 닿은 게 아니고 굉장히 평지를 쭉 완만하게 올라와가지고 여기에 딱 왔는데 굉장히 너른 곳에 딱 절만 있고 여긴 다 산이 둘러싸고 있는데
어.
음,
아.
너무 고요하고 좋은 거예요.
음,
어.
근데 많은 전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오솔길을 다니는 듯한 기운을 받으면서 산과 절에서 오는 기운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어.
되게 오랜만에 늦은 오후쯤 갔는데 너무 좋았어요.
음,
음.
아마 사람이 없어서 더 좋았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근데 잘 구경하고 둘러보고 한번 이제 기도 드리고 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승려를 또 길러내는 장소이다 보니 조금 더 잘 정리가 돼 있지 않을까,
음,
음.
네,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사진에 안 담기는 이 주변 경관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곳은 아니니까 한 번쯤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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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김천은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제대로 먹은 곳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어,
김천의 고향을 두고 지금도 김천을 왔다 갔다 하는 친구에게 김천에 대한 맛집을 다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꼭 김천을 가겠다고 저는 다짐을 했어요.
음. 음. <laughs>
이걸 못 먹고 온 게 그렇게 아쉽더라고요.
저런.
어.
고추장과 그냥 불고기, 돼지 불고기인데요.
음, 어,
고추장 불고기랑 그냥 불고기가 있어요.
음.
음,
근데 너무 연탄불에 구워서 너무 맛있어 보이는 배신식당입니다.
음, 음, 음.
이름이 너무 그렇다.
<laughs>
60년이나 됐대.
음.
배신식당 가장 유명하고요.
음,
대도식당이라는 것도 유명하대요. 이제 이렇게 전골.
음, 네네.
음.
네, 궁중전골 딱 그거 하나밖에 안 팔아요. 대도식당.
오.
오,
메뉴가 너무 단출하고 너무 좋아요.
음.
하나씩만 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 다음에 이 다음 식당은 누가 봐도 맛집일 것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는 호박칼국수. 이거 맛집이 아닐
오,
음.
수가 없어요.
어, 그러네.
네, 근데 이거 김천 호박칼국수 이 만두도 굉장히 유명하대요. 전
음.
음,
만두를 너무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음.
음,
너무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유정식당의 순댓국, 순대와 순댓국.
음,
여기도 맛집 포스가 폴폴 나죠.
네.
<laughs>
네.
어,
냄새 안 나고 정갈하고 푸짐하고.
음,
음.
네.
음,
제가 경북을 다니면서 요즘에 느끼는 건 누가 경상도가 음식이 맛없다 했나.
음.
음,
예, 느낌을, 분명히 지역 맛집은 진짜 맛있을 텐데,
음.
그러게.
예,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음,
전반적인 문제겠죠.
맞아요.
네.
음.
<laughs>
<laughs> 그리고 김천의 청심식당 여기 완전 노포인데 대창, 막창 이런 것들 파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어, 껍데기도 굽고 있네.
음.
네, 너무 맛있겠죠.
음. 어? 소면 가격 최근 사진 맞아요? 왜 이렇게 싸?
최근 사진을 해온 거 맞는데,
소면이 4,000원이야.
음.
어, 와, 되게 싸다.
네.
다른 게 비싸고 저건 입가심이니까.
음.
음, 음,
저는 전반적으로 이쪽이 물가가 안 비싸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음.
음,
싸요. 네.
음.
음,
물론 김천만 다녀오기 심심하죠?
음.
네.
그렇지만 김천과 구미를 함께 간다면
어,
음.
진짜 아침, 점심, 저녁 꽉꽉 들어차게 드시고
음.
음,
공원 한번 둘러보고 연화지 한번 갔다가 사명대사
음.
음,
공원에서 사명대사 한번 그 이제 이야기 한번 보시고 직지사 한번 둘러보고 네, 기와장 한번 올리고 오시면은 하루가 금방 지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이 연화지 주변에 뭔가 감성 카페들이 많대요.
아, 그렇겠다.
네, 그런데 많이 가고
음.
음.
이 옆에 있는 커피숍은 간판 없는 커피숍인데 사약 커피로 되게 유명하대요.
<laughs>
저 사발에 드시는
아,
어, 사약 맞네.
항간에 들리는 소문에 냉면집을 했다가 안 되셔서 그 냉면 그릇에 <laughs> 커피를 주신다는 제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laughs> 아, 그거
우와.
그래서 되게 유명해서 되게 빨리 팔려서요.
사망하는데.
어,
거의 오후면 다 드신대요. 다 소진이 돼가지고.
음.
<laughs> 우와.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김천은 여기까지고요.
네.
그래서 김천역에 내리셔서 김천 한 바퀴 둘러보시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